그런 삶을 살고 <laughs>
자, 봅시다. 자, y는 이건데요. 자, 이거 어려워요. 자, x의 범위가 0부터 2파이까지지만 어차피 여기 1차가 사인이니까 바꿔야 되는 거 알겠죠?
네.
그치? 2차식은 진짜 한 문제도 나와요.
네.
자, 코사인이고 뭘로 바꿀 거야? 1 빼기 사인 제곱 x로 바꿀 거고, 당연히 여러분 입장에서 사인 x를 t라고 바꿀 거고, 범위가 어차피 0부터 2파이까지니까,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 안 그려도 돼요.
사인 제곱 x.
그냥 안 하시면 돼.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지.
네.
최대값 몇이야?
1.
최소값은 y니까 결론적으로 사인의 이 범위는 어떻게 된다?
Y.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다라는 얘기예요.
1까지.
오케이?
네.
자, 바꿔서 적을게요. Y는 1 빼기 t의 제곱 더하기 2k t 마이너스 1 더하기 4k까지 나오고 있어요.
T.
네.
자, 지금 플러스 1 마이너스 1 소거되겠죠?
예.
해당식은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2kt 더하기 4k로 나옵니다.
2분의 1의 제곱이 K.
이해돼요, 얘들아? 이해돼요? 자, 그럼 봐봐. 이거 완전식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최대값, 최대값 문제니까. 얘는 마이너스로 하고 t의 제곱 빼기 2kt 나오죠.
네.
자, 반의 제곱 해보면 뭐가 돼? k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이랑 곱해져서 나가지?
제곱. 네.
더하기 k제곱 더하기 4k가 나와요. 맞아?
네.
자, 해당 식은요, 마이너스라고 하고 t 빼기 k의 제곱 더하기 k의 제곱 더하기 4k 이렇게 나오는 거 이해돼요?
네.
네.
해당 식의 포인트는 이겁니다. t의 부분이 어디부터 어디까지로 y부터 1까지 좀 봐봐, 얘들아.
1까지.
대칭축이 k죠.
몰라요.
그 k가 여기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너네 알아, 몰라?
제가 어떻게 합니까?
몰라요. 그걸 모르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뭐 푸는 거죠.
봐봐.
문제 다 알 수 없음이에요. 문제 다 알 수 없어.
좋다 좋다.
끝.
가볼게요.
아, 지렸다.
자, 봐봐요. 자, 그래서 우리가 t가 마이너스 1까지죠? 마이너스 1까지니까, 지금 봐봐요. 위로 볼록이지?
지렸다. 네.
자, 첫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 이거예요. 자, 마이너스 1까지 여기 있어. 마이너스부터 1까지. 그러니까 대칭축의 범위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
안 들어가죠. 즉, K라는 게, 자, 이 K라는 게 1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돼요. 그지? K가 1보다 오른쪽에 있어. 그럼 1일 때 최대값 이해돼? 1일 때 최대값 이해돼요?
네.
네.
1 넣어보세요. 네, 여기다 1 넣으면 돼. 여기다 1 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1에다가 2K 더하기 4K가 몇 K야? 6K 마이너스 1이 최대값인데 그 최대값이 몇이야? 마이너스 4죠? 그럼 넘어가면은 6K가 몇 나와? 마삼 나오고 K가 몇 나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봐봐. 이거 조건 만족해 안 해?
안 해요.
안 하죠? 그래서 탈락이에요.
응?
이해돼요? 어쩌면 K가 마이너스 2분의 1라며. 근데 K는 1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T에 1에 넣은 거예요?
이해돼? 그렇죠. T에다 1 넣은 거지. 왜냐면 1일 때 최대니까 지금 이 형태에서.
Oh my god.
아, 제가 K제곱 되는구나.
자, 봐봐, 봐봐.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 두 번째 케이스 이거예요. 이렇게 있고, 봐봐. 이렇게 보는 거야, 이번에. 이게 마일이야. 여기가 1이야. 오케이?
네.
대칭축이 지금 이렇게 돼 있겠죠? 여기가 지금 뭐야, 여기가? 여기가 K겠죠?
네.
자, 여기가 K가 이거 대칭축, 여기가 K입니다. 자, 이건 K가 마일보다 어때야 돼? 작을 때야. K가 마일보다 작으면은요, 언제 최대야? T가 몇일 때?
마이, 아, 아이,
마이너스 1때 최대죠? 마이너스 1 여기다 넣어봐요. 마이너스 1 적으면 1이니까 마이너스 1 나오고, 맞아?
네.
여기 마이너스 1 넣어봐. 마이너스 2K에서 4K니까 더하기 몇 K야?
6K.
2K인데, 그게 최대값 몇 나와야 돼?
네.
마, 4죠. 이해돼?
네.
아,
자, 넘어가봐. 그럼 2K가 몇인데?
마상
마 3이죠? 그럼 K가 몇이야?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작은 거 성립해 안 해?
맞아.
해요.
압니다.
하죠? 그럼 뭐, 아, 두 번째도 성립해 뭐냐면 일단 이건 후보예요, 사실은. 맞아? 이건 후보야. 자, 지금 봐봐. K가 몇이에요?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1이네요.
마이너스 2분의 3이고요. 자, 언제 최대값을 가지고 그래서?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 1일 때죠? T가 마이너스 1일 때지. 봐봐.
아,
얘들아, 사인이 언제 마이너스 1 나와요?
0도
91.
사인이 언제 마이너스 1 나와요, 얘들아?
2분의 3 파이.
2분의 3파일 되죠? 그럼 알파는 몇이래? 알파는 2분의 3파이가 나와요.
3.
이게 첫 번째 후보예요. 알겠어? 이게 첫 번째 후보야.
네.
자, 마지막이에요. 세 번째. 세 번째.
누가 당첨될 것인가?
세 번째는 이거야. 봐봐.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지?
T가 1, 아,
봐봐. 다 끝났어, 이제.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사이에 있으면은 그냥 꼭지점이 최대값 되는 거 아니야?
회전이
네.
회전이 3 파이.
꼭지점이 어떻게 나왔어, 지금? 얘 나왔죠? 맞아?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얘기할 건 이거예요. 이 K라는 게 대칭축이 마이너스 1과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
1 사이.
1 사이에 있는 게 세 번째 케이스고요. 최대값이 K제곱 더하기 4K가 나오고 그 최대값이 몇이라고 얘들아?
T가 K.
마이너스
마이너스 4. 넘어가봐. K제곱 더하기 4K 플러스 4가 0이죠.
네.
그럼 K 플러스 2의 제곱이 0이면 K가 몇이야?
마이.
마 2가 이 범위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왜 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답은 이게 끝이죠. 이해돼요?
그럼 두 개씩 나오는 거예요?
K가 말파가 보는 게 끝이죠.
어.
나.